대표 1번. 자, 집합 A가 0, 1, 집합 기호의 0, 1에 대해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여기 원소가 몇 개 있니? 자, 집합 기호 안에 여기 쉼표로 되어 있는 것들이 집합 기호 안에 쉼표로 나눠져 있는 게 원소들이야. 그러니까는 이 집합 A의 원소는 몇 개 있니? 3개가 있는 거다. 그지? 집합 기호 안에 뭐 있니? 0, 1, 0, 1 집합 기호까지 하나의 원소인 거야. 자, 원소는 0도 있고 1도 있고 요렇게 생긴 녀석 집합 기호까지 포함해서 하나의 원소인 거야. 다시 얘가 원소이고 얘가 원소이고 이만큼 얘가 원소인 거야. 오케이? 집합기호 씌워져 있는 거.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 옳은 것을 고르시오. 자, 공집합은 A의 원소이다. 자, 이렇게 생긴 원소가 있어 없어? 없다, 그지? 틀렸네. 자, 공집합은 A의 부분집합이다. 공집합은 모든 집합의 부분집합이었다, 그지? 자, 요렇게 생긴 원소가 있니 없니? 자, 1은 있지만 이렇게 생긴 원소는 없다, 그지? 그래서 틀렸다, 그지? 자, 인만 A의 부분집합이다. 자, 원소 1을 끄집어내서, 자, 요 원소 1에서 끄집어내서 집합기호를 씌우면 뭐가 되니? 부분집합 가능하다, 그지? 원소를 끄집어내서 집합기호를 씌우면 부분집합이야. 자, 0, 1. 자, 요런 이제 원소잖아. 요런 원소가 있니 없니? 여기 있지. 0, 1. 그지? 맞네. 자, 0, 1. 이거는 A의 부분집합이다. 이거 원소 있는데요. 자, 근데 여기 앞에 0과 1의 원소가 있다. 그지? 0이라는 원소가 있고 1이라는 원소를 두 개를 끄집어내서 집합기호 씌웠으니까 이 녀석은 뭐니? A의 부분집합이 맞는 거다. 그지? 되겠나? 그래서 리을, 니은, 리을, 미음, 비읍, 시, 비읍이 맞는 거야. 항상 여기 생각했는 게 A라는 집합이 이렇게 있으면 0, 1, 그리고 0, 1 이렇게 있는 상태잖아. 그지? 0이라는 녀석이 원소, 1이라는 녀석이 원소, 집합기호까지 하나로 원소로 봐야 되는 거야. 원소가 1개, 2개, 3개인 거야. 이 원소 중에서 이제 끄집어내 가지고 집합기호 씌워주면 부분집합 1, 그리고 0, 1 이런 식으로 원소 두 개를 끄집어내서 집합기호를 이렇게 씌우면 이거는 A의 부분집합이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보여준 거야. 자, 대표 2번. A가 B에 포함될 때 상수 A 값을 구하시오 라고 있네. 그지? 자, A가 B에 포함되니까 A의 모든 원소는 B에 있어야 되겠네. 아, 그래서 이 3이라는 녀석이 B에 있어야 되는 거다. 그지? 아, 그래서 첫 번째 a-1이 3이거나 두 번째 2a 플러스 1이 3인 거다. 그지? 2a 플러스 1이 3인 경우 두 가지를 생각하겠다 이 말이야. 자, 그럼 얘는 a가 4가 되는 거다. 그지? 자, a가 4일 때 ab를 한번 생각해 볼게. 자, a 집합은 a가 4면 3하고 5가 될 거고, 자, b 집합은 a가 4이면 5, 그리고 3, 그리고 여기다 4 집어넣으면 8, 9가 된다. 그지? 자, 이때 a가 b에 포함돼 안 돼? 포함된다. 그지? 아, 그러면 a가 4일 때 가능한 거다. 그지? 자, 2a 플러스 1이 3일 때, 그러면 이때는 a가 1이겠네. 자, a가 1일 때 large a와 large b를 한번 보자. A 1 집어넣으면 얘가 3,2가 될 거고, 물론 2,3이라고 적어도 된다. 자, B 집합은 5, 그리고 A1 집어넣으면 0, 그리고 A1 집어넣으면 3이다. 그지? 요렇게 되니? 자, 근데 얘는 A가 B의 부분집합 맞니 안 맞니? 자, 3은 있는데 여기 2가 없지? 여기 2가 없다. 그지? 그래서 얘는 A는 B의 부분집합이 아니다. 그지? 그래서 요 small a가 1은 될 수 없는 거다. 그지? 그래서 A가 B에 포함되도록 만족시키는 상수 A 값은 여기 왼쪽 A 4일 때가 가능하다 이 말이네. 자, 대표 3번 large A는 2, 3, 6, 7, 9, 10, 12 이렇게 있고, 자, large X가 3을 원소를 갖고 있고, 자, 3은 가지고 있고, 7과 10은 원소가 아니네. 7과 10은 원소가 아니다. 그지? 자, 요거 모두 만족시키는 집합 A의 부분 집합 X의 개수를 구하라. 자, 이거는 이런 거야. 예를 들어서 3은 없고, 아, 3은 무조건 있는 거야. 3은 무조건 있고 7과 10은 넣으면 안 되는 거다. 그지? 아, 그러면 뭐 2 집어넣어도 되고 12 집어넣어도 되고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다. 그지? 오케이. 자, 이거는 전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다. 그지? 7개 중에서 반드시 포함하는 개수랑 포함하지 않는 개수를 G에서 빼주면 되는 거다. 그지? 그래서 얼마? 2의 4제곱이니까 답은 16 되는 거야. 자, 물론 이제 쌤 얘기한 대로 바로 풀어도 된다. 그지? 자, 3을 포함하고 7과 10을 포함하지 않으니까, 자, 부분집합 만들 때 내가 생각해야 되는 거는 여기 2랑 6이랑 7이랑, 2랑 6이랑 9랑 12만 생각하면 된다. 그지? 4개 생각하면 되니까 2의 4제곱이니까 16이에요. 이렇게 풀어도 된다.
자, 대표 4번. A가 B가 이렇게 있는데 A가 large X에 포함되고 이 large X가 B에 포함된대. 자, 1, 2라는 원소를 X가 가지고 있으면서 B 집합은 1, 2, 3, 4, 5지. 1, 2, 3, 4, 5라는 원소에 포함되는 거다. 그지? 요 집합에 포함되는 거. 자, 이거는 이 다섯 개의 원소 중에서 1, 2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 집합이야. 자, 요 X 얘를 한번 들어서 생각해 보면 1, 2는 있어야 되잖아. 얘를 포함해야 되니까. 그래서 1, 2, 그리고 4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거잖아. 이런 것들이 1, 2, 3, 4, 5에 포함되면서 1, 2를 포함하는 부분집합이다. 그치? 아, 얘는 1, 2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인데 어떤 거? 요 다섯 개의 원소 중에서 이 말이다. 그지? 아, 그래서 2의 다섯 개의 원소 중에서 1, 2 두 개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 2의 세제곱 8인 거다. 그지? 자, 물론 쌤이 얘기했는 것처럼 바로 풀 수도 있겠지. 자, 1, 2, 3, 4, 5에서 1과 2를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이니까 나는 3, 4, 5만 생각하면 되겠네. 아, 2의 세제곱해서 8 이렇게 바로 적어도 된다.